자, 이번 시간에는 별의 마지막 자시인 별마다 색깔도 달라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합시다. 학습 목표는 별이 표면 온도에 따라 별의 색깔이 다름을 설명할 수 있다가 되겠습니다. 여기 보면 우리 조상들이 도자기를 만드는 요 그림이 나와 있는데요. 이때 온도가, 가마에서의 온도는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온도를 확인할 때 어떻게 했냐면 요 불꽃의 색깔을 가지고 온도를 짐작했다고 합니다. 즉, 불꽃의 색깔은 온도와 관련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번 시간은 요 불꽃의 색깔과 온도와 어떤 관계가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합시다. 이번 시간을 통해서 이것만 알아보면 되겠습니다. 여기 보면, 보면 밤하늘에 보이는 별들은 밝기뿐만 아니라 색깔도 다양합니다. 여기 보면 음, 베텔게우스는 붉은색을 띠고요. 리겔은 청백색을 띠죠. 그렇죠? 어, 여기는 오리온 자리가 있고, 있는 거고요. 거문고 자리에 있는 곳 보면은 요 직녀성 있죠. 직녀성은 또 흰색을 띱니다. 참고로, 참고로 표면 온도는 요 베텔게우스, 그 다음에 직녀성, 리겔, 그 리겔이 가장 온도가 높아요. 자, 그런데 보면은 리겔은 어, 뭡니까? 색깔이 청백색이죠. 그 다음에 직녀성은 흰색이고요. 그 다음에 베텔게우스는 붉은색, 붉은색입니다. 즉 청백, 청색에서 붉은 계열로 갈수록 청색에서 불, 어, 청색은 이걸로 할까요? 이거 지우고, 지우고, 음. 청색에서, 청색에서, 청색에서 붉은 계열로 갈수록 온도는 낮아져요. 온도는 일단은 낮아집니다. 온도 낮아집니다. 어, 다음 실험을 보면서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여러분들, 어, 토치 있죠, 토치. 어, 여러분들 토치 혹시 사용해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토치의 색깔을 보면, 색깔을 보면 요 파란색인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그 양초죠, 양초. 양초를 보면 양초 색깔이 붉은색인 걸 확인할 수가 있죠. 근데 이 중에 온도가 높은 건 뭡니까? 토치입니다. 토치의 온도가 더 높아요. 그런데 색깔은 푸른색을 띠고 있는 거죠. 그래서 푸른색이 붉은색보다 온도가 더 높아요. 사실 이거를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려면 파란색을, 파란색을 가지고 있는 파장이, 파장이 더 짧아요. 파장이 더 짧아. 파란색을 나타내는 빛의 파장이 더 짧습니다. 파란색은 파-, 파장이 이거고요. 붉은색의 파장은 좀 더 길어요. 이게 깁니다. 길다는 거는 얘가, 얘는 얘죠, 얘. 얘는 같은, 얘는 이 파란색은 좀 빨리빨리 진동한다고 생각할 수 있을 거고, 그 다음에 파란색, 어, 빨간색은 좀 더 천천히 진동한다고 생각할 수 있겠죠. 여러분들, 어, 마찰을 시킬 때, 마찰을 시킬 때 이건 적절한 비유, 비유가 아닐 수도 있겠지만, 어떠한 바닥에다가 마찰을 시킬 때 이게 빨리빨리 비비는 게 온도가 더 빨리 올라갈까요? 아니면 이렇게 조금 느슨하게 천천히 비비는 게 더 빨리 온도가 높아질까요?
그렇죠? 당연히 빨리빨리 움직이는 게 온도가 더 많이 높아지겠죠. 그렇죠? 그렇죠? 이 파란색 같은 경우를 보면 파란색 같은 경우를 보면 이게 동일한 선에서 이렇게 동일한 선에서 파란색은 뭐 한 번, 두 번, 세 번 진동하는데 붉은색은 뭐 한 번도 진동 안 하잖아요. 한 번 진동하잖아요. 예를 들면 이렇게 얘는 세 번 움직이는, 막 세 번 이렇게 하나, 둘, 셋, 세 번 움직이는데 얘는 한 번 움직인다 치면 어느 게 더 온도가 더 빨리 올라갈 것 같아요. 그렇죠? 요 파란색의 온도가 더 빨리 온다, 올라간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즉 파란색의 진동수가 더 크기 때문에 얘가 열을 더 많이 낼 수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요 파란색이 더 온도가 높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근데 만약 이게 어렵다면 파란색 계열에서 붉은색 계열로 갈수록 온도가 낮아진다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알겠습니까? 음. 이제 다 했어요. 오늘 할 거 이게 답니다. 자, 어, 그래서 어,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음, 색깔에 따라서 온도가 다릅니다. 그런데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온도가 낮으면 붉은색에 가까운 색을 띠지만 온도가 높으면 파란색에 가까운 색깔을 띱니다. 좀 표시를 해놓고요. 파란색, 그 다음에 어, 붉은색. 어, 그거에 대해서는 간단하게 이야기했어요. 음, 진동에 관련된 걸로 간단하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렇게 이런, 이런 이와 같이 이와 같이 어, 별의 색깔은 표면의, 표면 온도에 따라 달라지게 되는데요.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청백색을 띠는 리겔이 붉은색을 띠는 베텔게우스보다 표면, 표면 온도가 더 높습니다. 이렇게 표면 온도는 요 스펙트럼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여러분 스펙트럼 많이 들어봤죠? 프리즘, 프리즘, 즉 빛을 프리즘에 통과시키면 빨주노초 파란보로 나타납니다. 여기 밑에 나와 있죠. 어, 스펙트럼 나와 있죠. 빨주노초 파란보. 사실 여기가 빛이 빛. 이게 빛이 딱 들어가면 어, 빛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투명한 색이죠. 하지만 요 스펙트럼, 요, 요 뭐야, 요 뭐죠? 어, 프리즘을 통하면, 프리즘을 통하면 이렇게, 이렇게 나눠집니다. 이렇게, 음, 빨주노초 파란보 쭈루루룩 나눠져요. 그런데, 그런데 여기 보면 이렇게 얘는 빛의 스펙트럼이고 얘는 별빛의 스펙트럼이라고 해서 중간중간에 뭐가 있습니까? 요, 요 검은 부분 이렇게 있죠. 얘네들을 뭐라고 하냐면 흡수선이라고 합니다. 자, 이 흡수선이 어떻게 나오는지, 나오는지에 대해서만 간단하게 설명을 할게요. 자, 여기 보면 이 별들이 있습니다. 어, 별, 별이 있어요. 근데 별을 둘러싸고 있는 뭐도 있을까요? 당연히 어, 대기가 있겠죠. 뭐 있을 수 있고 없을 수 있고 이런 게 대기층이 있다고 칩시다. 그러면은 이 별에서 별에서 뭐가 나옵니까? 어, 빛이 나오죠. 어, 별의 빛이 나옵니다. 이렇게 다양하게 빛이 나옵니다. 이렇게 빛이 나와요. 빛이 나와요. 빛이 나오면 빛이 나오면 이 중 요 파란색 있죠. 이 파란색 대기가 어, 이 파란색 대기가, 대기가 어떠한 빛을 흡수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있는데 이 일, 이거 중에서 이 일 번을 흡수할 수가 있다고 칩시다. 어, 사실 그래요. 흡수합니다. 그러면 나머지 얘하고 얘하고 얘만 어디로 나오는 거예요? 얘, 얘만. 요 밖으로 나오는 거죠. 이 밖으로 나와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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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프리즘을 통과시키면, 통과시키면 원래는 사실 얘까지 나와야 되잖아요. 얘, 얘까지 나와야 되는데, 얘까지 쭉 나와야 되는데 얘는 요 대기에 의해서 흡수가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얘에 해당하는 빛이, 빛만 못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얘에 해당하는 빛이 실질적으로 이 검은색으로 나타내는 것이죠. 이해됩니까? 즉, 요 대기에 의해서, 대기에 의해서, 어, 요 검은색으로 나타내는 것은 어떤, 어떤 물질에 의해서 흡수된 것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면 별이 있고 주변에 만약에 이런, 이런 뭐 대기층이 있다고 치면 이 대기층을 이루는, 대기층을 이루는 성분을 요 검은색 요 스펙트럼을 가지고 흡수선을 가지고 확인할 수가 있겠죠. 그죠? 그러니까 요 검은색이 나타난다는 것은 무언가가 있다는 거고, 무언가가 있다는 거고, 이 무언가의 종류를 알 수도 있어요. 그죠? 무언가의 종류를 알 수가 있다는 거는, 알 수 있다는 거는 그 대기의 성분을 알아낼 수가 있다는 거고, 대기의 성분을 알아낼 수 있다는 거는 질량도 알아낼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여기 나와 있네요. 흡수선 있죠. 흡수선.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요 흡수선을 가지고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어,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별빛이 주변의 기체층을 지나가면서, 아까 여기 있죠. 이 별빛들이 이 주변의 기체층을 지나가면서 특정 파장의 빛이 흡수됩니다. 요, 그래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있다고 치면 얘가 흡수가 돼요. 그 얘만 흡수가 되고 나머지 다 빠져나온다고 했었죠. 그쵸? 어. 때문에 흡수선을 분석하면, 즉 요 검은색들을, 검은 선들을 분석을 하면 아까 대기 성분을 알 수 있다고 했었고, 대기 성분을 알면 이 성분들을 알고, 알 수 있으니까 질량도 알 수 있을 거고, 아까 전에 또 뭐를 알 수 있다고 했어요? 요 빛, 요 빛을 가지고 온도도 알 수 있다고 했었죠. 그래서 요 빛을 가지고 이 스펙트럼을 가지고 어, 세 가지 성분을 알 수가 있어요. 아니, 세 가지를 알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스펙트럼, 즉 별빛의 스펙트럼의 분석은 매우 중요하다고 알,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조금 어렵지만 어, 쉽게 생각해보면 음, 이해가 될 겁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것들 있죠. 아까 온도가 어디가 높다고 했었죠? 그죠? 푸른색 계열이 온도가 높다고 했었죠. 푸른색 계열이 온도가 높고, 푸른색 계열이 온도가 높고, 어디로 가면 갈수록, 붉은색으로 가면 갈수록 온도가 낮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했죠. 음, 정리를 해볼까요? 음, 이렇게 이렇게 가면 갈수록 온도가 낮다고 했습니다. 봅시다.
하나씩 봅시다. 검은색으로 할까요? 네, 헷갈리니까. 여기 보면 얘 파란색, 대표적으로 이 나모, 나오스가 있는 나오스는 고물자리 있어요. 얘는 약 일, 십, 백, 천만, 삼만 도 이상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 많이 배웠네요. 스피카 처녀자리 있고요. 리겔은 오리온 자리 있죠. 얘는 청백색인데 약 만도에서 삼만 도 사이. 그 다음에 견우성, 어, 우리 배웠죠. 독수리 자리. 직녀성 거문고 자리 있는데 얘가 칠천오백에서 약 만도가 되는데 얘 흰색입니다. 황백색은 약 육천 도에서 칠천오백 도 되는데, 어, 프로키온 작은 개 자리하고 북극성, 어, 북극성 여러분들 북쪽에 있는 자전축이 박혀있는 북극성, 얘가 약 황백색으로 보이고 약 이런 육천에서 칠천오백 도. 그 다음에 노란색, 어, 우리 노란색 많이 봤죠. 그쵸? 태양이 노란색이죠. 태양이 약 오만 오천 도에서 육천 도 사이라는 걸 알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주황색, 어, 아크투루스, 어디, 어디, 우리 봤네요. 그쵸? 아크투루스 목동자리에서 봤죠. 좀 올릴까요? 음, 목동자리에서 봤고, 그 다음에 알데바란 황소자리에 있으면 얘는 주황색입니다. 그 다음에 붉은색, 즉 베텔게우스 오리온자리, 안타레스 전갈자리 처음 보죠. 그래서 삼천오백 도 이하를 붉은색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생각했을 때, 음, 태양도 온도가 매우 높다고 생각을 했지만 사실 태양보다 더 높은 게 여기 있습니다. 나오스 고물자리. 이게 좀 익숙하지 않으면 우리 스피카하고 리겔은 봤잖아요. 음, 청백색인 스피카와 리겔. 어, 이런 식으로 온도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얘를 좀 더 이제 분, 어, 어, 좀 더, 어, 분광형으로 나타내는 게 뭐냐면, 아, 이렇게 나타냅니다. 어, 색깔을 이제 기호로 나타내요. 기호로 나타내요. 이 기호가 여기 나와 있죠. O, O가 파랑색, B가 청백색, A가 흰색, F가 황백색, G가 노랑색, K가 주황색, M이 붉은색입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건 뭐냐면, 자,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어, 붉은색에서 파랑색으로 갈수록 표면 온도는 높습니다. 반대로 파랑색에서 붉은색으로 갈수록 표면 온도는 낮겠죠. 그렇죠? 어, 얘네들을, 얘네들을 이제 요 파랑색에 해당하는 것을 이제 스펙트럼으로 보면 이렇게 보인다는 거예요. 어, 파란색 계열이 조금 많죠. 그 다음에 청백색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그 다음에 황흰색, 그 다음에 황백, 황백색, 어, 노란색, 주황색, 빨강색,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 그쵸? 어, 이거는 이 분광형, 즉 스펙트럼을 분석을 하면 파란색이 진짜 파란색이 아니라 이렇게 보인다는 거예요. 어, 근데 이 모든 색깔, 색깔이 합쳐서 이제 파란색으로 보이는 거죠. 사실은 이제 실질적으로 되게 많은 색깔들이 섞여 있는 거죠. 그렇죠? 근데 얘네들을 그냥 기호로 O, B, A, F, G, K, M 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얘를 조금 쉽게 외울 수 있는 방법을 좀 알려줄게요. 음, 자, O는 O, H, O. 그 다음에 B는 B, E. 그 다음에 A는 O, F는 fine, F I N, fine. 그 다음에 G는 girl, girl. 그 다음에 K는 kiss. 그 다음에 M은 me. 이렇게 하면 조금 쉽게 외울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어, 여기 앞 글자 O, B, A, fine girl, kiss me 이렇게 해서 외우면 됩니다. 참고로 O, O가 청백색이죠. 그러니까 온도가 가장, 아, 파란색이죠. 온도가 가장 높고 M이 온도가 낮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온도가 높고 낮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Oh be a fine girl, kiss me 이렇게 하면 좀 더 쉽게 외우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한번 써보았습니다. 됐죠? 자, 개념 확인 문제를 풀고 마무리할까요? 표면 온도가 높은 표면 온도가 높은 별일수록 무슨 색? 그렇죠? 파란색을 띱니다. 반대로 표면 온도가 낮은 별이면 그렇죠? 붉은색이 되겠죠. 그 다음에 별마다 색깔이 다르게 보이는 이유는 뭡니까? 그렇죠? 당연히 별의 표면 온도가 다르기 때문에 표면 온도가 다르기 때문에 색깔이 다르게 보이는 거겠죠. 그 다음에 책은 없지만 여기 나와 있으니까 문제 풀어볼까요? 별빛의 뭐를 통해 별빛의 뭐를 통해 표면 온도를 알 수 있습니까? 죠. 스펙트럼을 통해서 알 수가 있죠. 자, 오늘도 어, 공부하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